안녕하세요, 여우가발입니다. 오늘은 여자 O형 스타일 가발 중에 대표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 더블유 이공공이를 가지고 왔어요. 더블유 이공공이는 여우가발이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올린 상품이었는데요. 아직까지 재구매가 아주 많은 인기 상품이 되었어요. 일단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이렇게 O형 스타일이라 웬만한 탈모 스타일은 무난하게 커버가 가능해요. 가르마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가르마 가발을 쓰면 되겠지만 이렇게 지그재그형이라든지 사선형 탈모 같이 탈모가 일어난 부분이 일정하지는 않잖아요. 이럴 경우에 O형 가발을 선택하시면 무난하게 커버가 가능해요. 사이즈 선택폭도 소, 중, 대로 넓어서 나는 가발 잘 못 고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더블유 이공공이를 선택하시면 실패 확률이 정말 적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럼 더블유 이공공이의 장점을 꼼꼼히 한번 짚어볼게요. 먼저 스킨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장자리 라인 부분이 부드럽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요. 실리콘 처리가 돼서 얇고 밀착감이 좋아 들뜸없이 정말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이렇게 O형 스타일로 소자는 쓰리 핀, 중자 대자는 포 핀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핀 고정만으로도 흔들림 없이 잘 잡아줘요. 그리고 스킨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거 리얼 스킨이라고 말씀드렸죠? 사람 두피랑 똑같이 표현이 되어 있어서 아무리 가까이 봐도 티가 안 나요. 보이시죠? 어, 반대로 안을 보시면 이렇게 삼중망으로 되어 있어요. 이 삼중망 사이로 두피에 보이는 매듭을 숨겼어요. 이렇게 두피 색깔의 스킨과 매듭이 보이지 않는 삼중망 처리로 이렇게 가까이 보아도 티가 나지 않는 불파트 제품을 만들었어요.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손으로 만든 완수제 제품이라 이렇게 리얼 스킨 표현이 가능한 건데요. 완수제 제품이기 때문에 두피에 닿는 부분이 부드럽고 편하네요. 가발은 스타일도 중요하지만 하루 종일 두피를 덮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안쪽 스킨이 정말 중요해요. 이제까지 가발을 스타일만 보고 고르셨다면 이제 안쪽 스킨에 대해서도 관심 있게 잘 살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공공이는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해요. 이것도 굉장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발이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나에게 맞는 사이즈가 없다면 착용하기 힘든 부분이거든요. 워낙 인기가 있는 상품이다 보니까 사이즈별로 길이별로 계속 추가가 되었네요. 스킨 사이즈는 소, 중, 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폰으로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소, 중, 대. 어떻게 사이즈 감이 오시나요? 어, 여기서 잠깐 나에게 맞는 사이즈를 어떻게 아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난번에 저희들이 올려드린 사이즈 측정법을 다시 한번 참고해 주세요. 어, 소자는 십에 십, 중자는 십이에 십이, 대자는 십사에 십사인데요. 어, 이 센티미터 정도씩 차이가 나네요. 근데 가로, 세로가 같이 늘어나다 보니까 실제로는 스킨 사이즈가 꽤 많이 차이가 난답니다. 그리고 더블유 이공공이는 물론 백 퍼센트 인모로 만들었고요. 인모 중에서도 프리미엄급에 속할 정도로 퀄리티 좋은 인모로 작업했어요. 이렇게 머릿결 보면 느낌 오실까요? 네, 진짜 부드러운 인모, 퀄리티 좋은 인모로, 어, 만들었어요. 좋은 인모로 만들어야 펌이나 염색, 드라이 같이 열 처리를 하셔도 머리 손상이 좀 덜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가발은 사람 머리처럼 계속 자라지 않기 때문에 펌이나 커트 등은 항상 조심조심 하셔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혹시 생머리가 아니고 펌을 한 웨이브 머리이신 분들은 더블유 이공공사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더블유 이공공사는 같은 제품을 펌을 넣어서 스타일링을 한 제품이에요. 너무 곱슬하지도 않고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넣어서 손질하시기가 훨씬 편하실 거예요. 더블유 이공공이 라인은 길이 선택도 가능한데요. 혹시 나는 머리가 길다 하시는 분들은 더블유 이공공오를 검색해 주세요. 이것도 더블유 이공공이와 같은 스킨의 제품인데 긴 머리로 제작을 했어요. 길이감 한번 봐주세요. 더블유 이공공이보다 확실히 길죠?
네. 이렇게. 네, 혹시 이것보다도 더 긴 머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특대 사이즈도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가장 긴 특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특대 사이즈인데요. 착용을 하시면 거의 가슴선 라인까지 내려오는 상당히 긴 머리에 속하는 기장이에요. 네, 아까 긴 머리와 비교해 드릴게요. 그냥 긴 머리와 비교해도 네, 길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죠? 뭐 특대 사이즈 길이감 한번 봐주세요. 네, 더 자세한 길이나 상세 사이즈는 상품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착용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착용하실 때는 이 부분이 이마 라인으로 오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항상 자기 탈모 부위보다 약간 크게 선택하셔야 핀 고정하기가 편하세요. 이렇게 네 개의 똑딱핀으로 잘 밀착시켜서 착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직선 부분이 이마 라인으로 올 수 있도록 어, 이마 라인에서 한 이, 삼 센티미터 들어온 쪽으로 기준을 삼으셔서 밀착시켜서 착용해 주시고, 같이 본 머리와 이렇게 빗질을 해주시면서 어, 자연스럽게 만드시면 되는데, 네, 이렇게 자기 앞머리에 맞춰서 살짝 앞머리 커트를 해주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으세요. 오늘은 여우가발 더블유 이공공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어떻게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혹시 보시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세요. 가능한 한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혼자 결정하기 힘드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